시대는 빠르게 변해가고 있고 우리는 수많은 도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더욱 중요한 가치가 되어가는 운송산업에서 스카니아는 지속적으로 도전을 받아들이며 고민을 해왔습니다. 보다 빠르게, 보다 오래, 그리고 보다 효율적으로. 지속가능한 운송 솔루션의 개발. 그것은 천팔백구십일 년 탄생 이래 지속되어 온 스카니아의 약속입니다. 트럭, 버스, 엔진과 같은 제품에서부터 차량 유지 서비스까지 최고의 운송 솔루션은 곧 고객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것이라고 믿어왔습니다. 고객 최우선. 이것은 스카니아가 약속드리는 지속가능한 운송 솔루션의 핵심이자 스카니아가 추구하는 최고의 가치입니다. 시대의 도전과 스카니아의 약속은 이곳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카니아 코리아는 스카니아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한국에 가장 먼저 진출한 수입 프리미엄 상용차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제품 판매 사업에만 안주하지 않고 선진화된 기술과 고객 서비스, 그리고 차별화된 마케팅을 선보이며 프리미엄 상용차 시장을 선도하여 왔습니다. 차세대 프리미엄 트럭인 All New 스카니아는 고객에게 더 높은 운송 효율과 수익성을 보장하는 운송산업의 새로운 솔루션입니다. 전국 어디에서나 쉽게 방문할 수 있는 서비스 네트워크는 보다 빠르고 비용 효율적인 부품 조달과 유지보수 서비스로 차량의 가동 시간을 극대화해줍니다. 째깍째깍. 시간은 항상 흐르고 도로는 항상 달리고 있습니다. 도로 위에서 고객의 비즈니스가 지속되는 한 스카니아코리아 역시 달리겠습니다. 고객을 최우선으로.